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마켓오네이처 오 그래놀라 단백질바 480g으로 건강한 에너지를 채워보세요. 고소하고 맛있는 단백질바를 부담없는 가격 9420원에 만나보세요. 활기찬 하루를 위한 든든한 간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닥터유 저당 한입속 에너지바는 맛있고 든든한 간식. 한 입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 휴대와 섭취가 간편해요. 단백질도 챙기면서 건강하게 에너지 충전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켈로그 단백질바 K 헤이즐넛 다크초코 45% 할인가로 만나는 절호의 기회. 든든한 단백질과 달콤한 헤이즐넛 다크초코의 완벽한 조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포스트 단백질바 49% 파격 할인. 든든한 단백질을 챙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150g 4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간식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하림 늘단백 밀크초코 피스타치오바 12개 묶음. 단백질 보충은 물론 달콤함까지. 44% 놀라운 할인가로 건강하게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.